쌤이 일단 LMN이라는 여기 있는 요 각각의 평행선에다가 연장선을 좀 옆에다가 그려놨어. 자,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에는 이제 숨어있는 기본 닮은 삼각형을 찾아야 되는데, 잘 봐봐. 우선은 자, 요렇게 생긴 이 직선, 여기 꺾인 이 직선에 자, 이 길이를 6이라고 보고 여기 길이를 15라고 이렇게 봤대. 여기 15라고 봤는데, 잘 봐. 우리는 여기 있는 이 파란색 직선과 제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한번 볼 거야. 그러기 위해서 얘를 한번 이동시켜 보자고. 이렇게 쭉 이동시켜서 이대로 그대로 끌고 와볼게. 그냥 옆으로 쭉 끌고 온 거기 끌고 왔고 얘가 평행선이기 때문에 이 길이는 여전히 y가 되겠고 요 길이는 여전히 x가 될 거야. 얘가 그냥 그대로 이동해서 이쪽으로 왔다고 생각하면 돼. 자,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뭘 볼 수 있겠니? 기본 닮음 삼각형이 이렇게 보이는데요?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은 이게 이제 베스트가 되는 거야. 자, 이게 기본 닮은 삼각형이 이렇게 확인이 된다면은 여기에서 우리는 뭘 볼 수 있겠니? Y 대 x가 왜 이렇게 굵어졌지 갑자기? 얘가 지금 6 대 15인데 약분하면은 2 대 5가 되겠지. 그치? 그래서 x 대 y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, 즉 얘네들이 x, y가 뒤집혀 있으니까 그럼 x 대 y는 뭐가 되겠니? 5 대 2가 되는군요 라고 이런 식으로 우리는 정답은 마무리할 수 있겠지. 그래서 답은 4번이다.